현재 총 열여덟 척을 운용하고 있는 오하이오급 전략원잠 순항미사일 원잠은 수중 배수량이 무려 일만 팔천칠백오십 톤에 달하는 거대한 잠수함입니다. 이들은 지이, 에스에이치 가압수형 원자로 환기를 사용하고 시속 이십오 노트 이상의 빠른 속도로 수중에서 잠항할 수 있는데요. 전략원잠 형태의 것들은 한 척당 핵탄두로 장착한 유지엠 백삼십삼 트라이던트 투 에스엘비엠 스물네 기로 무장하고 있으며 순항미사일 원잠 형태의 것들은 유지엠 백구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척당 백오십사 발씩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 해군의 보레이급 전략원잠은 수중 배수량이 이만 사천 톤에 달해 오하이오급 전략원잠의 체급을 능가합니다. 러시아 해군은 이 전략 원잠을 열네 척 보유하고 있으며 오케이 육백오십 브이 원자로 환기와 증기터빈 환기를 가진 이 잠수함은 최고 잠항 속도가 시속 이십구 노트에 달하는데요. 이 전략 원잠들은 한 척당 알에스엠 오십육 불라바 에스엘비엠 열여섯 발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들은 한 발당 여섯 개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어 한 척의 보레이급 전략 원잠만 해도 모든 미사일이 발사될 경우 무려 구십육 개 핵탄두를 동시다발적으로 투발할 수 있는데요. 오하이오급 전략 원잠과 보레이급 전략 원잠 둘 중 더 뛰어나고 무서운 전략 원잠은 무엇일까요?